분명 인기 존나 많네.
두리안 들고 있
아이고, 쟤들 큰일 났다, 이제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이거 딱 봐도 그냥 희생양들이네.
아이고. 고사 지내야 된다. 이제.
방문 판매하러 가야겠다, 미친년들.
루시, 루시 할까, 클레어 할까?
루시가 더 쉽지 않아?
클레어 레벨 삼인데?
그럼 클레어 함. 삼 렙이니까.
맨 클레어라고 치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.
음.
그리고 한 일 분 정도 지나면은 뼈저리게 느끼겠지.
아,
그럼. 아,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.
아,
말 걸면 던지는 애 지송한테 구처다남.
저 폐쇄공포증 있어, 쟤.
지송 저런 것도 닉네임으로 소개해주는 게임 사이퍼즈밖에 없을 거다.
사이버지 양민혁. 아, 누구 잡지? 선택권이 너무 많은데?
하나 더 있다 이 새끼야! 도망가! 도망가라고! 클레어는 왜 막고 있는 거야?
<laughs>
하지마, 이 새끼.
야, 루이스 좀 해봐. 나 죽었네?
자반이 잡아. 야, 내가 루이스 봐주러 간다. 너 이제 클레어 봐라.
가지는 거 맞아?
죽으면 안 돼, 이거 내 거야!
야, 쟤, 내 눈도 간다.
온다!
에,
엑.
에.
터잡아야 돼. 네. 팀터 어딨노?
뭐야, 이거.
헐.
얘들 너무 못한다.
그러게.
쉼터 이거 빠졌네. 뭐 아닌데 존나 뛸 건데.
야, 받았었지. 받았었지.
으아, 기막혀 안돼.
어쩌면 어떡해, 루카야! 은별 거 다 맞았다.
쉼터 남았다, 쉼터.
아. 으아.
쉼터 여기 있다.
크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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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. 돌아.
기막혀 대기하는 거 보스 저 미친 새끼. 야, 클리브 뜬다.
살려줘, 나 죽어.
어머, 죽여버렸네.
아니, 내 장난감을?
이 육인가 끝이가.
뭐 안 죽었어? 안 죽었어.
어, 안 죽어? 안 죽어?
뭐해 미친. 뭐해 미친. 뭘 웃쳐 울어 이 씨발 새끼야. <laughs> 울었어?
우리 새끼 누구야?
이 새끼 누구야?
쉼터.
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운다!
안돼, 준비 그만 가! 우와!
저기 클레어 레벨 십구잖아!
그만해 이 미친년아! 안돼, 쉼터 죽었어!
이겼어.
클레어 레벨 십구야!
근데 쟤 아예 사이코즈 못, 잘 못하는 것 같아.
아, 진짜?
어. 블링크를 이상,
넌 못지 하고.